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미국도 갔다 와서 이사도 하고 육아도 하고 이러느라고 좀 정신이 없었는데, 오늘 좀 작업 환경이 바뀌어서 녹음 세팅이나 이게 조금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것 있다면 여러분들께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우리가 아이온큐뿐만 아니라 양자컴퓨터 투자를 어떻게 봐야 할까에 대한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IonQ 주가를 보면은 최근에 10월 초부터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최근 며칠 동안 조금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 전고점 18불 20센트 대비는 18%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이고, 저점인 8월 5일 6.22불 대비는 140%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조정을 받았지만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온 상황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과매수 과매도를 힌트를 주는 RSI 지표 같은 경우는 61로 과매수 수준인 72로 올라갔던 게 지금은 이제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랐던 거를 좀 봐야 되는데 10월 10일부터 이제 급등이 시작됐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때부터 거의 이틀 빼고 쭉 8%, 17%, 6%, 11% 이렇게 급등을 해왔고, 24, 25, 28일도 6%, 8%, 5% 급등을 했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10월 29일 와서 마이너스 6%, 10월 30일은 강보합 수준, 10월 31일 그리고 어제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 조정이라고 해봐야 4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팔아야 되나요, 사야 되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길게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고요. 사실 이런 적자 성장주 같은 경우는 리스크 관리를 하셔서 비중을 적당히 가져가셔야 되고, 또 남들이 안 살 때, 많이 빠졌을 때 사는 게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제가 올해 목표를 15불에서 20불 정도로 잡았던 거 한 달 전에 잡았는데 그 목표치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주가도 충분히 좋은 주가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제 주식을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인 동향을 보면은 요거는 이제 제가 펜딩에서 매일 제공드리는 한국인 지분 동향 자료인데요. 저희 단톡방에 계시는 나이온큐님께서 좀 정리를 해주시는 자료고요. 지금 보시면 40%대 계속 유지를 오랫동안 해왔어요. 10월 중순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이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한국인 지분이 줄어들더니 39, 38 이렇게 내려왔는데 가장 최근 자료인 10월 30일 같은 경우는 거의 오르지 않았고, 그 전날에도 오히려 마이너스 6%를 기록을 했는데도 마이너스 52만 주 순매도, 마이너스 173만 주 순매도가 나오면서 한국인 지분율이 37%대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한국인들이 이렇게 1년 내내 지루하게 떨궜는데도 지분이 오히려 42%까지 올라가는 현상을 보였는데, 오히려 급격하게 주가를 올려버리고 이렇게 흔드니까 이제 한국인들, 일반인, 이 개미주주들의 물량이 어떻게 보면은 넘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한국인들이 파니까 가져가고 있는 형국이고 이렇게 급격하게 올렸다가 흔들면서 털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주가 향방 단기적인 건 예측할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11월 7일 아침에 이제 한국 시간 기준으로 아이온큐가 3분기 실적 발표 어닝 콜을 가지는데 지금 장세를 보시면 실적에 따라 뭐 빅테크들도 5에서 10% 정도씩 빠지고 오르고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모습이 아이온큐에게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굉장히 단기적으로 중요한 이벤트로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아이온큐만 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동종업계에 있는 양자 컴퓨팅 주식들 보면은 지금 뭐 절반은 올랐고 절반은 떨어졌기 때문에 딱히 IonQ 문제로 떨어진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 더 크게 보면은 미 증시 자체는 소폭 상승을 했는데 FOMC도 11월 7일, 미국 대선도 11월 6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큰 방향성을 보이기보다는 이제 개별 종목들 실적에 따라 움직이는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IonQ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도 얘기를 해줬는데 리버레인이라는 이제 오류 수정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에서 이제 이 여러 주요 양자 기업들 핵심 인사들을 불러서 같이 양자 오류 수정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이온큐의 수석 연구원이자 이 양자 오류 수정 팀장으로 알고 있는데 니콜라스 델포제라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온 인재도 여기에 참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리버레인, AWS, IonQ, 리게티, 앨리스 앤 밥, IQM과 같은 주요 기업들 또는 관련 기업들이 참여해서 이 리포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지금 양자 컴퓨팅이 어디에 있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자 오류 수정은 두 가지 조건을 갖춰야 되는데 이 양자 오류 수정을 위한 이 큐비트 자체의 이 오류 수정을 거치지 않는 날 것 자체의 오류율 자체가 물리적 큐비트 오류율이 낮아져야 되고요. 그리고 물리적 큐비트를 몇 개 써서 하나의 완벽한 논리적 큐비트를 만들 수 있는가. 즉, 이 QE 양자 오류 수정 overhead가 낮아야 된다. 딱 들어보니까 아이온큐가 떠오르죠. 근데 이제 여기는 중립적으로 쓴 거니까 각 큐비트 유형은 각기 다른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데 뭐 초전도체 같은 애들은 반응 속도는 빠르지만 이 초저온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고, 뭐 아이온큐의 이온트랩이나 뭐 QLI 중성원자 같은 것들은 안정성도 좋고 게이트 정확도도 좋지만 연산 속도가 오래 걸린다. 그리고 어떤 큐비트들, 뭐 요거는 초전도체 같은데 연결성이 제한적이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모든 큐비트 유형이 지난 20년간 큰 개선을 이루었고 이미 이온 트랩과 초전도체는 양자 오류 수정을 하기 위한 정확도 기준치를 넘어섰다는 거죠. 그리고 중성원자와 실리콘 큐비트, 이쪽은 이제 뭐 인텔 같은 데가 있는데 얘네들도 빠르게 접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표를 보면은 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이 큐비트, 두 개의 큐비트로 이루어진 게이트의 오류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실용적인 양자 오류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99.9%의 정확도를 가져야 됩니다. 거꾸로 말하면 0.01%의 오류율만 허용을 해야 되는데 이온 트랩은 이미 달성을 했죠. 그리고 지금 이 SC가 superconducting으로 초전도체인데 초전도체도 달성을 했고, 지금 이 실리콘, 인텔이 있는 실리콘은 아직 도달을 못했고요. 중성원자도 아직 도달을 못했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얘네도 내려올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각 큐비트 구현 진영마다 이 속도는 다르고 장단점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발전을 빠르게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물리적인 큐비트 숫자 시간에 따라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가. 요거는 당연히 초전도체가 숫자 늘리기가 쉬우니까 앞서가고 있겠죠. 그래서 초전도체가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위에 있고, 이 중성원자도 빠르게 늘려가고 있고, 이온 트랩과 실리콘이 조금 밑에 있는 부분. 이온 트랩 같은 경우는 정확도는 좋지만 큐비트를 늘리는 기술인 photonic interconnect가 아직 완전히 상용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그래서 정확도 그리고 물리적 큐비트 이거를 가로 세로 축으로 놓고 봤을 때 어떤 기업이 앞서고 있는가. 이 오류율이 낮아야 되니까 이쪽에 있을수록 유리한 거고 물리적 큐비트는 많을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즉 이쪽에 있어야 유리한 건데 지금 아직까지 제일 뛰어난 기업은 없고 요렇게 좀 선두 기업들이 나뉘는 것 같은데 봤을 때 IBM 있죠. 그래서 초전도체 1등은 IBM이라는 제 주장이 맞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온 트랩 쪽에 Quantinuum과 IonQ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추 저의 분석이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초전도체 쪽에 IBM이 선두주자고 이온 트랩에 IonQ와 Quantinuum이 선두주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양자 컴퓨팅계의 선도 그룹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리포트가 한 64페이지 정도 되는데 제가 쭉 보면서 핵심만 요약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 몇 년간 양자 컴퓨터가 확장됨에 따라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첫 번째는 한 가지 큐비트 유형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여러 큐비트 유형이 같이 공존하는 형태. 그래서 특정 응용 프로그램에 더 유리한 방식이 사용되는 모습이 될 수도 있고, 또는 하나의 큐비트 유형이 지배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다. 근데 누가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어쨌거나 양자 하드웨어 회사들은 여전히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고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핵심은 뭐냐? 양자 오류 수정이 들어가서 오류를 줄여야 양자 컴퓨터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양자 오류 수정을 위한 기준치를 넘어야 된다. 임계값. 그게 이제 물리적 큐비트 신뢰도가 99.9%가 되는 거. 그래서 몇 개의 오류 수정을 하지 않는 날 것 그대로의 물리적 큐비트를 통해서 하나의 완벽한 논리적 큐비트를 구현할 수 있는가. 그게 이제 QEC overhead입니다. 이 두 개를 다 충족할 수 있는 데가 앞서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이온큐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떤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논리적 큐비트는 오류 수정이 들어가서 거의 완벽에 가까워진 고품질 큐비트를 얘기하는데 손익분기점에 근접한 수준까지 와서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단계에 왔다. 그래서 이제 실현 가능함을 입증한 결과들이 속속 발표가 되고 있는데, 특히 9개의 주요 양자 하드웨어 회사들이 양자 컴퓨팅 확장을 위한 로드맵을 발표했고, 이 안에 양자 오류 수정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앨리스 앤 밥, 구글, IBM, 인플렉션, 아이온큐, 파스칼, Quantinuum, QuEra, 리게티.
그리고 올해 2024년에 이 기업들이 물리적 큐비트에서 논리적 큐비트로 목표를 전환한 변곡점이 됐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리고 양자 오류 수정이 모두 포함이 돼서 2028년까지는 구현이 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2024년 거의 끝났죠. 앞으로 2, 3년 안에 양자 오류 수정이 구현이 될 거다라고 주요 기업들은 보고 있다는 겁니다. 즉 그때가 주가가 크게 뛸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하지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력 확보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오류 수정을 정교하게 개발하기 위해서는 아주 어렵고 다양한 상호 연결된 기술을 개발할 다학제 팀이 필요하다. 근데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인재풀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인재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요거는 이제 김정상 교수님도 여러 번 강조하셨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니콜라스 델포제라는 아이온큐 수석 연구원은 양자 컴퓨터 구축을 위해서는 물리학, 컴퓨터과학, 엔지니어 등 여러 분야 전문가들이 필요한데 이 소통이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장벽을 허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월별 인력 동향을 주요 양자 기업들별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더 많은 인재를 빠르게 확보하는 회사가 앞서갈 수밖에 없고, 그 선도 팀에 이제 아이온큐도 들어가 있고 Quantinuum이나 사이퀀텀 같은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월별 인력 동향 그리고 제 계좌 공개 영상은 빠른 시일 내에 최신 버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자 컴퓨팅 회사 자체뿐만 아니라 여러 기관들, 정부, 연구소, 학교도 지금 이 양자 오류 수정을 달성하기 위해 하나로 뭉쳤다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뭐냐? 5년 전만 해도 최근 1년 동안 실현된 시험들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기준이 뭐냐? mega QOP이라고 하는데 100만 개의 신뢰성 있는 양자연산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100만 번을 하는데 신뢰성 있게 해야 된다. 이걸 해야 양자 컴퓨터가 슈퍼컴퓨터 능력을 초과할 수 있는데, 참고로 오크리지 미국 국립연구소에 있는 프론티어라는 최고 슈퍼컴퓨터는 1초에 100경 번의 연산을 수행합니다. 이거를 뛰어넘으려면은 100만 번의 신뢰성 있는 양자 연산을 해야 되는데 이 시기가 오류 수정이 돼야만 빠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지금 주요 국가들이 굉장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국가들을 손꼽아 보면 미국이 550억 달러, 영국이 430억 달러, 독일이 400억 달러, 또 한국이 230억 달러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작년에 나왔던 3조 원 규모의 예산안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원활히 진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제한된 것 자체는 한국도 top 4 안에 들어가고 있네요. 자, 그래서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양자 오류 수정 시대가 도래했다. 2024년은 이 양자 오류 수정의 필요성과 이를 달성하기 위한 단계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했다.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는 거죠. 양자 컴퓨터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양자 컴퓨터를 쓸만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양자 오류 수정도 개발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적은 물리적 큐비트로 더 많은 논리적 큐비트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양자 하드웨어 회사들이 양자 오류 수정을 필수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요거는 뭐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게 이제 정리가 돼서 나온 것 같습니다. 새로운 지표와 새로운 시대다. 그래서 기존에 썼던 벤치마크가 의미가 없고 뭐 IBM이 만들었던 여러 가지 벤치마크들이 있죠. 이제는 QOPS, 신뢰성 있는 양자 작업을 몇 개나 할 수 있느냐, 이런 지표들이 새로 필요하다는 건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아이온큐가 제안했던 AQ, 알고리즘 큐빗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얼마나 쓸만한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아이온큐가 뭐 4, 5년 전에 이미 이 흐름을 보고 제대로 이 갈 길을 세팅을 했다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미래의 돌파구 목표는 뭐냐? 앞으로 2, 3년 내에 양자 컴퓨터가 슈퍼컴퓨터 한계를 뛰어넘는 메가 QOPS, 100만 양자 연산을 하는 변곡점에 도달할 것이다. 지금이 행동할 때이다 라고 이 주요 양자 기업들 또는 관련자들이 입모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2, 3년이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양자 컴퓨터 투자를 뭐 단기적으로 하실 분들은 뭐 지금 익절하셔도 상관이 없겠지만 조금 길게 보면서 나는 수익을 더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2, 3년 정도 더 가져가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추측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드렸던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최근 미국 대선 한국 시간으로 11월 6일 FOMC 금리 결정하죠. 11월 8일 등 거대한 이벤트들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은 실적에 집중하면서 몸을 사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방향성이 나오고 있지 않는 건데, 아이온큐는 어떤가? 아이온큐는 이 3분기 실적 발표가 11월 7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6시에 나오고요. 어닝콜은 6시 반. 이때 어떤 결과를 주고 어떤 말을 하느냐가 지금 급격하게 올라온 주가를 정당화해서 더 올리느냐, 아니면 기대 심리가 무너지면서 떨어지느냐를 가를 것 같은데, 뭐 많은 분들이 저는 어떻게 생각하시냐 하시는데 저는 잘 나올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물론 제가 100% 다 맞지 않습니다. 저도 틀릴 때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피터 채프맨 CEO가 여러 미디어에 나가서 자신감에 찬 발언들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6에서 9개월 안에 AI를 위한 양자칩, 즉 템포를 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2년 내에 시애틀 공장을 대규모 제조할 수 있는 capa를 올리겠다. 그리고 올해 1억 불 수주하겠다. 이 얘기는 모두 실적이 잘 나올 거다라는 힌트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실적이나 guidance도 잘 나오고 첫 양자 상용사를 얘기해 준다고 했는데 아마 헬스케어 쪽에 양자 머신러닝을 쓰는 거가 나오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좀 추측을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월가의 크레이그 할룸이라는 금융기관에서 저를 인터뷰를 해서 시애틀에서 뭐 보고 왔냐, 어떤 얘기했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그 사람들도 관심이 있다는 거죠. 또 CNBC에도 이 금융기관의 최고 투자자가 나와서 아이온큐 추천한다라고 얘기했던 걸 보면은 지금 흐름은 작년에 올랐을 때랑 많이 다릅니다. 기술도 많이 발전했고 지금은 이제 한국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외국인들, 전 세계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실적이 잘 나오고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쨌거나 이 두 개 모두 단기적인 얘기입니다. 저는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양자 컴퓨터 기술은 나날이 발전하면서 양자 컴퓨터 잠재력 실현의 핵심인 양자 오류 수정 QEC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오늘 리포트를 간단하게 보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요 양자 기업들은 이 양자 오류 수정을 실현하기 위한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고, 산학, 연관 모두 협력해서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본다면 지금이 적절한 익절 시점일 수 있어요. 지금 뭐 저점 대비 140% 올라온 수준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이온큐 주식은 이제 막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 세계의 관심을 받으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만 잘해준다면 주가 상승은 뭐 시간 문제가 아닐까. 저는 뭐 20불 뿐만 아니라 전고점 돌파도 앞으로 1, 2년 내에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26,000주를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제 개인적인 분석에 의한 판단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 역시 이제 아이온큐에 주식적으로는 많이 투자하고 있지만 뭐 부동산이나 암호화폐 이런 걸 합치면은 비중이 엄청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나름대로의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적자성장주는 항상 조심해서 리스크 관리하고 직접 공부하면서 투자하시는 현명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양자컴퓨터 그리고 아이온큐 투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제 분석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주말들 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